그게 사실 조금 위험했습니다. 그게 뒤에서 발로 머리를 밟혀서 이렇게 원하지 않는데 이 입맞춤을 어떻게 하는 건데 그게 처음에는 에피소드가 있다면은 조금 세게 밟으셨었어요. 그래서 이가 아팠습니다. 네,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. 네.
네, 말씀해주신 것처럼 조금 생각보다 되게 아프고 좀 네, 그렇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또 팔리는 그 상황에서 좀 적당히 불쾌함을 표현해야 되는데 그게 적당히가 너무 싫어 보이거나 조금 좋아 보이거나 하는 것 같아서 되게 여러 번 찍은 기억이 납니다.